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 주제는 다이소에서 크리스마스 용품을 사다가 직접 인테리어 한 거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저희 가게인데요. 이제 소품을 창가에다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글씨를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요. 안에 이 리스도 이게 1,000원이에요. 굉장히 싸죠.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대롱대롱.
We'll take a cup of kindness yet for
여러분, 저렴하지만 이렇게 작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창가의 그런 느낌과 그런 모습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앞치마 만들어서 요거 브로치 만드는 거 방법까지도 올려놨으니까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